완성도가 낮은 그런 토목공사를 하면 결국은 나중에 또 손이 가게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. 그래서 노지 태양광을 할 때는 토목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공사의 일부분이다.
Korea Energy Company, 한국썬에너지. If we make it, Korea's history will change. Thank you.
네, 안녕하십니까. 한국썬에너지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노지태양광. 우리가 전이든 답이든 뭐 가수원용지든 이렇게 땅에다 할 때 거기에 대해서 그 중에 이제 이 토목 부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우리가 그 태양광 발전 사업할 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잖아요. 건축물 위에 할 것이냐, 노지에 할 것이냐. 근데 이제 그 건축물은 상대적으로 조례에 저촉된 사항이 별로 없고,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그 사업주분하고 어떤 그 견적이라든가 이런 조건이 맞으면 계약을 하고 진행을 하면 돼요. 근데 이 노지 태양광은 아주 그 조례에 민감하죠. 더군다나 어느 지자체 같은 경우는 민원에 또 굉장히 민감하고, 그래서 이 노지 태양광이 사실은 진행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거는 사실이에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이 토목 부분을 지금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, 우리가 이제 건축물에다가 태양광을 할 때도 항상 그 사업주하고 조금 부딪힘이 있는 것이 뭐냐면, 특히 그 축사나 뭐 농업용 창고나 이런 부분들 보면 보강 부분이 항상 문제가 될 때가 자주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 축사나 농업용 창고나 이런 건축물들은 그 소를 키우는데 또 창고 기능으로서 그 자체의 건축물로서의 기능은 충분하지만 그 위에 손이 되는 그 태양광 구조물이 올라갔을 때 과연 이 건축물이 버틸 수가 있느냐, 풍압, 설압 이런 걸 다 따져봤을 때 거의 많은 그 건축물들이 보강이 떨어지죠. 그러면 사업주는 내가 갖고 있는 이 축사에 또 이 창고에 태양광을 하면 몇 킬로가 들어가고 그 비용은 얼마가 들까, 이것에만 치중을 하고 있었지, 실질적으로 그 건축물을 보강을 해야 된다고 보강이 떨어지면 그 부분에 대한 그 금전적인 그 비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그 고민도 하시고 애로사항이 분명하게 존재를 합니다. 반대로 이 노지태양광은 토목이 그래요. 그 대부분의 사업주분하고 이제 통화를 하면 우리는 땅이 뭐 저 경사도도 없고 뭣도 없고, 야 이거 진짜 뭐 손댈 데가 별로 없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. 그러나 사업주가 보는 시각하고 우리가 이제 토목을 담당하는 토목팀장에 가서 보는 시각하고는 상당히 많은 부분이 차이가 있다. 그런 부분을 알고 계셔야 되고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우리가 이제 토목 비용은 사실상 우리가 견적에서 별도로 빼요. 왜 그러냐면 이것은 뭐 대표가 자기 시각으로 봐서 판단할 부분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그 시공팀의 그 시각으로 봐야 되는 부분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건 별도로 제외를 시키고 나중에 실질적인 토목 견적이 또 나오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토목이라 그러면 토목 설계가 있고 토목 시공이 있죠. 우리가 땅에다가 노지에다가 그 발전사업 할 때는 개발행위 허가를 토목설계 사무실에서 설계 도면을 짜면서 개발행위 허가까지 받아주는 거예요. 이 개발행위 허가를 받을 때는 이제 토목 설계까지 다 나오죠. 시공을 어떻게 해야 되고, 뭐 여기 기초는 어떻게 잡아야 되고, 뭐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토목에는 토목 설계가 있고 시공이 있다. 그 설계는 그 지역에 있는 토목설계 사무실을 이용을 하면 그 개발행위 허가 받을 때도 상당히 수월하고 그 지역에 대한 조례를 다 꿰차고 있기 때문에 또 담당 공무원하고도 뭐 사실상 뭐 담당 공무원이 뭘 요구하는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도 다 꿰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그 지역에 설계 사무실을 이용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이 말씀 드리고요. 이제 토목 시공을 할 때는 보통 이제 이런 내용들이 이제 그 토목 시공에 들어가죠. 땅 고르기, 펜스, 배수로, 집수정, 기타 등등. 자, 이 땅 고르기에도 우리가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래도 절토를 해야 될지 성토를 해야 될지도 그때 따져봐야 되는 것이고요. 절토 성토가 미미하다 하더라도 땅 평탄화 작업은 해야 되는 것이고요. 펜스를 몇 메다 높이로 펜스를 어떻게 칠 것인지, 또 그 펜스 어느 위치에다가 또 문을 달아줄 것인지, 그 다음에 가림막이 필요한지, 가림목이 필요한지, 이 부분도 토목에 다 들어가는 것이죠.
그다음에 배수로. 지금은 이제 노지에다 하는 것들이 예전에 그 임야에 할 때 상당히 문제가 됐는데 지금은 이제 임야에는 이게 많이 안 하니까 어찌됐든 그 노지에다 할 때는 배수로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봅니다. 그래서 비가 오고 뭐가 할 때 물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잘 빠져나가고 하는지를 우리가 이 배수로 관계에 대해서는 꼼꼼하게 체크를 해야 돼요. 그리고 배수로도 플름관을 통해서 배수하는데 문제가 없게끔 구배도 잘 따져봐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배수로를 그 빗물이나 이런 것이 한 번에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집수정을 통해서 한번 모았다가 다시 배출할 수 있는 이런 집수정도 곳곳에 토목 설계에 의해서 곳곳에 집수정들을 설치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. 그 외에 우리가 이제 토목을 하다 보면 이제 여러 가지가 뭐 진입로가 필요한 부분도 있을 것이고, 그다음에 구거 조명 허가를 받아서 구거에다가 뭐 다리를 놓는다든가 아니면 거기 차량이 움직일 수 있게끔 뭐 어떤 그 조치를 한다든가 뭐 그런 것도 있을 것이고, 제일 중요한 것은 기초. 기초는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저희는 이제 줄기초 하는 것을 가격이 좀 부담된다 하더라도 줄기초를 이렇게 많이 권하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뭐 줄기초가 있고 뭐 방석기초가 있고 또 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라우팅 공법, 큰 나사못 같은 형태를 직접 땅에다가 기초 대신으로 박아버리는 그런 공법도 있습니다. 아무튼 이런 것들을 총망라해서 토목 시공, 토목 공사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건축물에 있어서 그 보강 비용이 부담이 되듯 이 노지에다 할 때는 이 토목 비용이 또 사실 생각지 않았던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나 건축물에서의 그 우리가 보강을 중요시 보듯이 이 노지 태양광도 토목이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. 이게 태양광이 한번 안 쳐지면 건축물도 그렇고 노지도 그렇고 상당 기간 동안은 이상 없이 잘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소홀히 할 수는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가끔씩 우리가 노지를 할 때 토목 비용 때문에 사업을 진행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고민하시는 분도 있고 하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는 건축물의 보강이 떨어지면은 보강 그 도면대로 보강을 해야 되듯이 토목도 노지에 할 때는 필요 불가결 요소다.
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, 우리가 노지 태양광을 할 때는 여러 가지 기본적으로 태양광 발전소를 짓는 데 들어가는 비용 외로 이 토목 비용이 들어간다. 물론 이제 업체마다 최소 금액으로 하려고 많이들 노력을 하죠. 그러나 이제 원칙은 있어요. 원칙은 조금 더 싸게 하기 위해서 토목공사를 허술하게 한다든가, 또 나중에 토사가 흘러내려서 배수구를 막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완성도가 낮은 그런 토목공사를 하면 결국은 나중에 또 손이 가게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. 그래서 노지 태양광을 할 때는 토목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공사의 일부분이다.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노지 태양광을 할 때 우리가 중요하게 차지하는 그 토목에 대해서, 토목설계, 또 토목공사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